안녕하세요. 오늘은 PvE 피해 증폭 영 점 오 퍼센트 보유 효과를 가진 완벽주의자 타이틀을 얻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뵙게 되었습니다. 이 타이틀은 초반 육성 단계에 계신 분들보다는 스펙을 어느 정도 다 끌어올리신 유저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고요. 이 게임에서 피해 증폭이 주는 효과가 상당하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하셔야 됩니다. 뭐 아리엘 보드를 기준으로 볼 때도 주황색까지는 가성비가 좋죠. 근데 그 외적으로 이제 더 보스 피해 증폭 이런 부분을 찍으실 때 최소 세 개의 알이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범용적인 PvE 피해 증폭 영 점 오 퍼센트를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업적에서 자원, 통합 강화, 여기서 충만한 영혼을 보시면 장비 영혼 각인 삼십 개 백 퍼센트, 영혼 각인을 하되 백 퍼센트를 달성을 해야 되는 거죠. 이거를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흰색 장비, 흰템을 구매 또는 제작해서 영혼 각인으로 스킬을 띄우는 겁니다. 스킬은 백 퍼센트의 영혼 각인 수치로 계산이 되기 때문이죠. 키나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냥 흰색 템을 구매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. 매물이 없거나 어느 정도 회수 비용을 고려하신다면 제작으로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확률을 볼 때 무기 쪽은 스탯 개수가 열네 개고 스킬 획득 확률은 일 점 육육 퍼센트, 그리고 방어구 쪽은 스탯이 열여덟 개, 대신에 스킬 확률이 이 퍼센트예요. 다만 비싼 가죽이 재료로 들어가죠. 그리고 악세 같은 경우는 스탯 개수가 열세 개, 그 중에서 반지는 스킬 확률이 일 점 육육인데 목걸이, 귀걸이는 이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두 가지 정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가장 빠르게 달성할 수 있고 일부 금액 회수, 그리고 재료가 가장 저렴한 목걸이. 업적 달성은 조금 느리지만 재료가 비싸고 대신에 회수 비용이 높은 다른 장비입니다. 그 중에서도 방어구 쪽이 꽤나 값어치가 있죠. 일, 이 번 모두 어비스 보급 의뢰 긴급 또는 주간 목록을 참고하셔서 뭐 해당되는 장비로 제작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. 팔린다는 가정하에 오늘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뭐 방어구 쪽이 꽤나 회수하기가 수월해 보여요. 어떤 것이 제일 효율적일지는 매번 다르기 때문에 어비스 보급 의뢰 보시고 그리고 재료 값을 보시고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흰색은 영혼 각인이 한 줄이에요. 뭐 우클릭이나 더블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영혼 각인이 되게 되죠. 여기서 스킬이 뜨면은 백 퍼센트로 인정이 되는 거죠. 흰색은 업적작을 하시고 초록색으로 성공을 했다. 그러면 그거는 거래소에 팔아서 재료를 구매한 비용을 어느 정도 회수를 하시면 됩니다. 또는 만든 김에 달인까지 제작하시는 것도 뭐 선택사항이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타이틀 획득하시면 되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